안녕하세요. 송도동족제비 인사드립니다. 벌써 8월 2일이 됐네요. 8월 2일 금요일입니다. 7월달이 다 지나가고 8월달이 넘어왔어요. 오늘의 주제는 7월달이니까 700만원 찍었습니다 입니다. 이번 달에는 한 3일 정도를 반차 겸 쉰 것 같아요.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일은 했습니다. 제가 일을 하는 이유는 좀 여유가 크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을 더더욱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매출에 대해서 저는 좀 신경을 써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일을 합니다. 뭐 일을 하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이번 달 매출을 보는 방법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7월 달에는 얼마를 찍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미터기에서는 이렇게 집계에 들어가서 기간 집계를 누르고 2024년 7월 1일, 지우기 7월 1일 00시 00분 00초부터 2024년 07월 31일 23시 59분 59초를 하면은 제가 7월 달에는 총 705만 8,400원을 찍었네요. 요거는 최근에 알았는데 지불 버튼을 꾹 누르면은 그거 운행일 완료하면은 다른 화면이 뜨더라고요. 자동 결제인가? 그렇게 해서 알게 돼갖고 이제부터 이렇게 찍고 있는데, 아무튼 총 705만 8천원을 찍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시간을 길게 잡지 않기 때문에 일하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어제는 8월 1일이죠. 8월 1일 날에는 33만원을 찍었고요. 오늘은 지금 8월 2일 새벽 2시인데 64,000원을 찍어놨습니다. 오늘은 8월 2일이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10만 2,894km입니다. 배터리 충전을 하고 있는데 8월 달부터 LPG 요금이 인상이 됐어요. 전기 충전도 저는 지금 채비 구독을 하고 있는데 50% 할인해서 30% 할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20%가 인상이 된 거고 가스는 30몇 원씩 올랐다고 하네요. 아무튼 8월 달부터 충전 비용이 올랐습니다. 부담은 좀 더 가해질 것 같고요. 7월 달에 감속기 오일을 갈았고요. 타이어도 총 앞뒤에서 4짝을 모두 간 것 같습니다. 감속기 교체 비용 10만 5천원, 타이어 앞에 교체 비용 18만 5천원씩 두 개 해갖고 37만원에다가 alignment 비용 3만 5천원, 이걸 총 두 번 했으니까 81만원이 들어갔네요. 81만원에다가 10만 5천원 하면 뭐 정비 비용에 90만원 정도를 썼고요. 그 외에 교체한 거는 딱히 없습니다.
택시는 정말 하는 만큼 가져갑니다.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신 분들은 더 많이 갖고 가셨겠죠. 8월달 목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 달에 적어도 600만원 정도는 벌고 들어가자라는 마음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마다 나갈 돈이 꽤 있기 때문에 택시를 하면서 한 번쯤은 월 1000만원 정도를 찍어보고 싶은데 하다가 몸이 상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800에서 900 정도를 벌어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봐요. 이번이 8월 달이고 이제 9월, 10월, 11월, 12월 이렇게 남았네요. 9월 달에 재산세를 낼 것 같고요. 10월 달에는 보험료를 내고요. 10월 달에는 제가 보험료를 분납을 합니다. 자차 들지 않고 1년에 240인데 분기로 해서 6개월마다 126만원씩 내거든요. 그 비용도 만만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지출을 줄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앞으로도 매출을 계속 늘려나가야 할 것 같아요. 여유롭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일을 하고 들어갑니다. 영상을 요약하자면 첫 번째는 7월달이니까 700만원 찍었습니다. 두 번째는 700만원 찍기 쉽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앞으로 상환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더더욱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개인택시 되게 괜찮은 직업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영상 찍어도 아직 충전 안 됐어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